이제도 이렇게 했나?
안녕하세요. 솔향산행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? 아예 지금 제가 한번 오늘 연꽃이 좀 얼마나 이쁘게 폈는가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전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꽃이 이렇게 넓죠. 연방직이 엄청 큽니다. 여기는 아주 꽃을 보니까 이제 개화가 <laughs> 이렇게 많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셔도 끝도 안 보입니다. 이렇게 보셔도 끝도 안 보이죠? 아주 대단합니다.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멋들어집니다. 한번 놀러 오세요. 낚시도 오시고, 여기 보면 이제 낚시 해놓은 데가 이 연꽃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이 별로 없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. 그리고 연꽃이 이렇게 다 차면 조금 좀 낚시하기가 좀 어렵죠. 자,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싹 돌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멋있게 다 보이죠? 끝도 안 보입니다. 여기는 이쪽으로는 끝도 보이지도 않고 아주 멋지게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올 가을에 산행은 이쪽에서, 올 산행은 가을에 이쪽에서 하고, 이쪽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쪽은 이제 다 벼농사가 이렇게 잘 돼가고 있죠. 벼농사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올해는 좀 풍년 될 것 같네요. 올해는 풍년이고, 이쪽이 이게 지금 한 구간 1000평이 좀 넘습니다. 이쪽으로 1000평이 넘죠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이제 제가 가을에는 이쪽으로 와서 살려고 합니다. 제가 이쪽에 와서 살려고 하고, 이쪽이 보시면은 이제 한번 더 당겨 보겠습니다. 이쪽이 커피숍입니다. 이쪽이 커피숍이고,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. 지금 커피숍 오픈 안 했어도 오시면 맛있는 것도 해 먹고 낚시도 하고 가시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그 난초 산행도 동자묘가 나왔기 때문에 난초 산행도 같이 하시고 그렇게 해도 됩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정부에서는 5명 이상 이렇게 다니면 안 된다고 하니까 뭐 3분 4분씩 이렇게 오셔서 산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
뭐 지가 매일 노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산행 오실 분들은 전화를 미리미리 주시고 이렇게 산행을 오시고 낚시도 오시고 하면 됩니다. 여기는 낚시도 오시고 또 연꽃도 이제 피기 시작하니까 연꽃도 이쁩니다. 방죽이 아주 못 떨어지죠. 제가 보기에는 못 떨어집니다. 이 근방에는 이렇게 큰 방죽이 없어요. 엄청 큽니다. 여기 가물치, 잉어 많이 들어있어요. 이 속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근데 제가 요즘에는 뭐 일이 바쁘니까 낚시를 잘 못했어요. 작년에는 낚시를 좀 많이 했는데 올해는 많이 못했습니다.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뭐 궁금한 일 있으면 전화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잘 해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덥고 장마철이라 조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조심도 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